지엠의 이백칠십억 달러, 포드의 이백이십억 달러, 바이든의 천칠백사십억 달러, 이 모든 돈이 전기차에 투자될 예정입니다. 오늘은 세계 전기차의 미래 십 년 후의 전망을 살펴보고 테슬라를 추격하기 위해 준비하는 레거시 내연기관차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주식 탐하다입니다. 우선 세계 자동차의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전체 차량 대수는 약 일억 대에서 조금 부족한 숫자입니다. 십구 년 기준 구천이백만 대인데요. 중국이 생산량 일 위로 이천육백만 대인 세계에서 약 삼십 퍼센트가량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 위, 일본이 삼 위, 독일이 사 위, 한국이 사백만으로 오 위를 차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전기차 생산을 얼마나 하고 있을까요? 십구 년 전체 자동차 팔천육백칠십만 대 중에 전기차는 이백이십육만 대의 삼 퍼센트가량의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전체 자동차는 칠천이백육십사만 대로 전기차의 비중은 삼백이십사만 대의 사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해 전체 예상되는 칠천구백십만 대 중 전기차는 사백만 대로 오 퍼센트의 비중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딜로이트 분석 자료에 의하면 십 년 후에는 전기차가 전체의 삼십이 퍼센트를 예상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의하면 이천사십 년에는 전기차 비중이 오십팔 퍼센트까지 증가한다고 예상하는 것을 볼 수 있네요. 이러한 변화는 유럽에서 탄소 배출 기준이 강화되고 자동차 제조사의 무공해 자동차의 생산 및 판매를 촉구하면서 더욱 가속화되었죠. 인터내셔널 에너지 에이전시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니 중국은 이천삼십 년에 내연기관차를 퇴출한다고 계획을 하고 있고요. 미국 캘리포니아와 유럽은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사십 년 안에 모두 내연기관차를 퇴출할 예정이라고 보고 있네요. 이천삼십육 년에는 전기차가 내연기관차의 판매 대수를 뛰어넘어 역전이 되는 시점이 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전기차와 내연기관차는 어떠한 장단점이 있을까요? 이천십칠 년 구월 미국 허리케인 어마로 인해 대피 명령이 내려져 약 육백만 명의 주민이 피난을 했는데요. 테슬라는 배터리 용량을 원격으로 무상 업그레이드를 해주었습니다. 향상된 펌웨어를 온라인으로 넣어주었죠. 소프트웨어상 육십 킬로와트로 제한된 배터리에 칠십오 킬로와트를 탑재한 차량을 제공했습니다. 오늘날 다수의 차량들이 무선 인터넷 연결 서비스를 제공하지만 테슬라만큼 무선 펌웨어를 통해서 이 같은 핵심적인 기능을 제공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내연기관 차량이 백 년에 걸쳐 쌓아올린 성능을 고작 십 년도 안 돼서 전기차는 쫓아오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전기차 모터는 공회전이 없기 때문에 차량이 서 있을 때 그 비효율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마찰이 일어나는 부위도 거의 없어서 소모품도 적게 필요하죠. 에너지 생산 원가가 화석 연료보다 전기 쪽이 훨씬 더 싸고 전기 에너지 생산 수단이 훨씬 더 다양하죠. 엔진이 필요 없게 되어 엔진의 생산, 조립 라인 노동자의 고용 인원도 크게 감소할 수 있습니다. 반면 내연기관 차의 경우는 어떨까요? 내연기관 자동차의 핵심은 엔진이죠. 과거에 엔진을 downsizing하는 기술이 경쟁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연구 개발을 위한 비용 투자가 이루어지기는 힘든 기술이 되었죠. 동력을 적절히 변환하기 위해 변속기, 라디에이터, 흡배기, 머플러, 타이밍 벨트, 점화 플러그, alternator 등 두통을 유발하는 물건들이 산더미처럼 들어가기 때문에 멀쩡해도 주기적인 정비가 필수입니다. 그럼 테슬라 전기차 핵심 기술을 꼽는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전기차에서 배터리, 내연기관차의 엔진과 같은 핵심 기술이죠. 배터리는 전기차 값의 무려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기차의 핵심은 바퀴를 돌리는 모터가 아닌 배터리입니다. 테슬라는 원통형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각형, 파우치형 배터리에 비해서 가격 경쟁력이 있고 공정 난이도가 낮은 장점이 있습니다. 오래된 기술 축적과 사용으로 인정받아서 안정적인 측면에서 뛰어나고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테슬라 모델 S와 모델 X는 지름 십팔 밀리미터와 높이 육십오 점 영 밀리미터인 일팔육오공 배터리를 이용했습니다. 테슬라 모델 쓰리에서는 더 큰 출력과 배터리 밀도를 높이기 위해 이일칠공 배터리를 이용했는데요. 여기에서 일론 머스크의 합리적인 판단을 엿볼 수 있습니다. 배터리 이름에서 영을 뺀 것입니다. 이유는 아무도 나에게 왜 마지막에 영이 붙는지 설명하지 못했다. 그래서 아무도 설명할 수 없는 이 영을 삭제하였다라고 하네요. 텍사스에서 제작한 모델 Y의 배터리 데이에서 발표한 사육팔공 tabless 배터리를 장착할 예정입니다. 사육팔공 배터리는 다섯 배 더 많은 에너지, 십육 퍼센트 더 긴 주행거리, 여섯 배 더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사십육 밀리미터에서 가장 긴 주행거리를 확인했기 때문이라고 하죠. 반면 레거시 내연 기관차 회사의 경우 어떻게 대처할까요? 그동안 전기차 기술을 준비해오지 못했기 때문에 기존의 배터리 제작 회사들에게 의존하는 그림을 그리게 될 것입니다. 어쩌면 시장 주도권을 그들에게 내준다는 뜻입니다.
기존의 자동차 제작사는 차량의 껍데기만 만들어서 팔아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동차 산업의 진입 장벽이 낮아져 경쟁이 치열해지고 수익성이 낮아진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중국 배터리 제조회사 씨에이티엘이 무려 시장 점유율 이십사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이유 때문에 주가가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테슬라는 아예 배터리까지 자체 생산해 시장을 장악할 수 있는 환경이 구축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테슬라와 함께 경쟁하는 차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브이 세일즈 블로그 데이터에 따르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와 배터리 전기차 판매량이 삼월 한 달 동안 오십삼만 천 대라고 했습니다. 전년에 대비해서 백칠십삼 퍼센트가 성장을 했습니다. 일 분기에 백십삼만 대의 전체 전기차가 판매되었는데요. 이 비율대로 판매가 된다면 처음으로 일 년간 오백만을 넘길 수 있다고 예상하였습니다. 지난해 전기차 판매 십 대 그룹을 살펴보았는데요. 작년 한 해 동안 총 전기차가 이백구십사만 대가 판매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이백삼만 대가 판매됐고요. 이 중 테슬라가 약 사십사만 대를 판매하여 전년에 이어서 판매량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폭스바겐 그룹은 삼십팔만 대를 판매해서 이 위에 올랐습니다. 삼 위인 지엠은 중국 합작법인을 통해서 출시한 홍구앙 미니의 판매 확대로 이십이만 대를 기록했네요. 올해 이천이십일 년 탑 이십이 판매 차량 제조사를 보겠습니다. 테슬라는 일 분기 누적 십팔만 사천 대를 판매했습니다. 사월까지 누적을 살펴보면 이십일만 육천 대를 판매했습니다. 최근의 판매량의 수치는 조사한 기간별로 많은 차이점이 있어서 공식적인 수치가 확인되는 대로 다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를 바짝 추격하는 에스지엠더블유 제조사가 있는데요. 이 기업은 어떤 기업일까요? 홍구앙 미니라는 중국의 오백만 원짜리 소형 전기차를 만드는 기업이죠. 구십 년대 이후 출생 여성이 주요 타깃이고요. 중국 상하이 자동차의 S, 지엠의 지엠, 중국 울링 자동차의 W로 삼 사의 이니셜로 만든 합작회사입니다. 홍구앙 미니는 테슬라 모델 쓰리의 십분의 일 가격이므로 판매 대수로 비교하는 것은 적합하지 않다고 보이지 않으신가요? 전 세계 테슬라와 경쟁 구도에 있는 전기차 개발 현황을 살펴보았는데요. 대량 생산 국가 순으로 나열해 보았습니다. 중국은 이십일 종, 미국은 이십팔 종, 일본은 십일 종, 유럽은 오십구 종, 한국은 삼십오 종으로 총 백오십사 종의 전기차를 개발 생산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목할 만한 것은 중국의 전기차 시장은 한국, 일본보다 훨씬 발달해 있다는 것입니다. 내연기관으로 자동차 산업을 키워봤자 어차피 상대가 안 되니 아직은 경쟁자들의 축적된 노하우가 적은 블루오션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관공서 보급과 차세대 선점을 위해서 의욕적으로 밀어줬고 여러 업체가 성업 중입니다. 전기차 생산량 일 위는 미국이 아니라 바로 중국입니다. 전기차에 대한 오이엠 전략 타임라인을 보겠습니다. 오이엠은 주문자가 요구하는 제품과 상표명으로 완제품을 생산하고 그 상품을 달아 판매하는 방식이죠. 눈에 띄는 키워드가 있는데요. 바로 투자와 전기차 목표량입니다. 이십일 년 올해 비엠더블유는 일만 대를 달성할 것이라고 했고요. 도요타는 삼만 대를 목표로 하고 있네요. 이십이 년에는 크라이슬러가 육십 퍼센트 전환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닛산은 사십이 퍼센트 전기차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지엠은 이십 개의 전기차 모델을 생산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폭스바겐은 일만 대 판매 목표를 하고 있네요. 이천이십오 년에 폭스바겐은 삼만 대를 달성할 것으로 목표를 하고 있고요. 도요타는 오백오십만 대, 지엠은 백만 대 달성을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삼십 년에는 비엠더블유가 유럽 시장 오십 퍼센트 점유율을 달성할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다임러는 전기차 판매량 비중 오십 퍼센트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계 전기차 시장 현황 및 전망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현재 오 퍼센트에 불과한 전기차 시장이 십 년 안에 오십 퍼센트 전환을 목표를 하고 있는 자동차 기업이 많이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는데요. 테슬라는 지금까지의 기술력을 기반으로 십 년 뒤에는 얼마나 발전한 모습을 갖추고 있을까요? 다른 레거시 자동차 회사들은 이제 막 투자에 뛰어들어 출발선상에 섰습니다. 워런 버핏은 모조 다이아몬드를 통째로 소유하는 것보다 최상급 다이아몬드의 일부를 소유하는 것이 낫다고 했습니다. 테슬라가 이십 년 안에 자동차 산업을 지배할 것이라고 전설적인 투자자 Bruce Greenwald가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전기차 회사에 투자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당연히 차량 제작 기술과 플랫폼 데이터가 가장 많이 누적된 테슬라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